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이번 소개할 제품은 가제트 쓰리디 프린팅 펜이라는 제품입니다. 모델명은 GP3000이고요. 간단한 스펙이 영어로 나와 있습니다. 뒷면에도 간단한 제품 스펙이 나와 있고요. 적합성 평가 표시도 나와 있습니다. 원산지는 중국 주 위드피플즈에서 수입 판매합니다. 하단에 사용 예시가 나와 있고요. 자석식 커버를 열면 전용 유에스비, 세 가지 색, PLA, 사용 설명서, 펜 외형부터 사용 방법이 나와 있고요. 에프에이큐나 스펙도 나와 있습니다. 박스에 들어있는 건 가정용 이 포트 충전기 이 점 일 암페어짜리고요. 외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품 본체입니다. 뒤쪽에 구멍이 두 개 있는데 앞쪽 단자가 보이는 게 전원 소켓, 뒤쪽이 필라멘트 투입구, 오엘이디 스크린 있고요. 앞쪽에는 온도 조절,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측면에는 필라멘트 퇴출 버튼, 앞에는 필라멘트 출력 버튼입니다. 필라멘트를 앞뒤로 조절하게 되고요. 반대 측면에는 속도 조절 슬라이드 스위치가 있습니다. 앞쪽에 뾰족한 노즐이 있고요. 그리고 비닐에 들어있는 건 플라스틱 드라이버라고 하는데요. 아주 작은 일자 드라이버가 양쪽에 있고 온도 조절이나 후면 커버를 개봉하는 용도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어댑터에 연결한 후 전원을 꽂아주면 액정이 켜집니다. PLA 티 일구영이라고 표시되는데 온도 표시고요. 이렇게 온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온도에 따라 피엘에이와 백구십 도가 넘어가면 에이비에스로 바뀌네요. 필라멘트 출력 버튼을 누르면 예열을 시작합니다. 현재 온도가 조금씩 빠르게 온도가 올라가고 있죠.
금세 백구십 도에 다다르네요. 필라멘트를 꽂는 방법은 이 뒤쪽에 보면 구멍이 보이는데요. 구멍에 삽입을 하고 들어갈 수 있는 데까지만 쑥 들어가는데요. 일단 필라멘트 출력 스위치를 계속 누르거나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소리가 나면서 필라멘트가 삽입이 자동으로 됩니다. 소리가 들리시죠? 뒤에서 살짝 밀어줘야 이렇게 빨려 들어가네요. 거의 완료된 후 앞쪽에 있는 이 필라멘트 출력 버튼을 두 번 연속 누르거나 아니면 길게 누르고 있어도 필라멘트 출력이 됩니다. 속도 조절 스위치가 있는데 점선이 있는 앞쪽으로 하면 느리게 배출이 되고 뒤쪽으로 하면 반대로 빠르게 배출이 됩니다. 한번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빠른 상태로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의 속도로 나오고요. 느린 속도, 너무 느리게 하면 살짝 작동만 하다 맙니다. 그래서 약간 조절해서 중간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속도 느려졌고 소리도 작아졌죠? 이런 차이가 있고요. 바나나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역시 재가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온도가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요. 간단하게 그려본 바나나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번에는 쓰리디로 된 사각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개를 만들고 이런 식으로 서로 이어 붙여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어 붙여주면 뭐 좀 어설프긴 하지만 사각형이 완성이 됐습니다. 사용을 다 했으면 뒤쪽에 있는 배출 버튼을 누르면 뒤에 필라멘트가 자동으로 빠지게 됩니다. 아니면 그냥 잘라서 다른 색상을 사용해도 되고요. 이상 가제트 GP3000 쓰리디 프린팅 펜의 간단한 리뷰를 마치고요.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리뷰는 하단에 남기는 도니 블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꼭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